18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가볍게 들어주세요. 오늘은 퍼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여기 땅 위에 못이 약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돌멩이를 손으로 받쳐 들고 있습니다. 돌멩이는 정지해 있기 때문에 돌멩이의 운동에너지는 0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떠받친 손을 치우면 어떻게 될까요? 돌멩이는 당연히 중력을 받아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떨어진 돌멩이는 못을 땅에 더 깊숙이 박을 것입니다. 돌멩이가 못을 땅에 더 깊숙이 박았다는 것은 일을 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돌멩이가 일을 할 수 있는 잠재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때 이 에너지를 퍼텐셜 에너지라고 합니다. 퍼텐셜 에너지는 계에 대해 한 일이 저장된 에너지를 이야기합니다. 퍼텐셜 에너지를 갖기 위해서는 물체에 힘이 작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준점을 정해야 하는데요. 퍼텐셜 에너지는 이 기준점으로부터 힘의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이동시키기 위해 물체에 해준 일만큼을 갖습니다. 이때 퍼텐셜 에너지를 갖게 하는 힘들에는 중력, 만유인력, 전기력, 탄성력 등이 있습니다. 이런 힘들을 보존력이라고도 부릅니다. 보존력은 어떤 물체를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옮기는 데 드는 총 일이 물체의 이동 경로와 무관한 힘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이 돌멩이를 같은 높이만큼 들어올릴 때 중력이 한 일은 경로랑 상관없이 높이가 같다면 동일합니다. 퍼텐셜 에너지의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퍼텐셜 에너지는 같은 위치에 있더라도 기준점의 위치에 따라 퍼텐셜 에너지가 달라집니다. 둘째로 두 점 사이의 퍼텐셜 에너지 차이는 기준점이 동일하다면 기준점의 위치에 상관없이 같습니다. 이것은 보존력의 정의에서 살펴보았죠. 이 두 가지 때문에 퍼텐셜 에너지는 그 순간의 값보다는 두 점 사이의 퍼텐셜 에너지 차이가 더 의미 있는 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보존력이 해준 일은 퍼텐셜 변화량의 음수값이 됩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면 물리학 1에서 다루고 있는 대표적인 퍼텐셜 에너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력에 의한 퍼텐셜 에너지입니다.
지면에 놓인 물체를 높이 h인 곳까지 들어올리는 데 필요한 일만큼 물체는 퍼텐셜 에너지를 갖습니다. 식으로 나타내면 물체의 퍼텐셜 에너지 변화량은 mg 델타 h입니다. 중력에 의한 퍼텐셜 에너지는 물체를 h만큼 들어올리기 위해 필요한 힘이 해준 일입니다. 물체는 중력만큼의 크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mg만큼의 힘이 필요하고 h만큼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mg 델타 h라는 값을 가지게 됩니다. 이때 중력 퍼텐셜 에너지는 기준점에 따라 다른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준점을 h는 0으로 두었기 때문에 이 경우 mgh입니다. 만약에 기준점을 다르게 설정한다면 동일한 높이에서 물체의 퍼텐셜 에너지는 다른 값을 가지게 됩니다. 보존력이 해준 일은 퍼텐셜 변화량의 음수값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보존력은 중력이고 물체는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이동했기에 보존력이 해준 일은 마이너스 mg 델타 h가 됩니다. 따라서 보존력이 해준 일은 퍼텐셜 변화량의 음수값이 됩니다. 두 번째는 용수철에 의한 탄성 퍼텐셜 에너지입니다. 용수철이나 고무줄을 변형시켰을 때 원래의 상태로 돌아가는 힘이 작용하는데 이 힘을 탄성력이라고 합니다. 탄성력은 늘어난 길이에 비례하고 외력의 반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렇게 1차 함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물체에 작용한 힘이 한 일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입니다. 그런데 힘은 늘어난 길이에 비례하면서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이때 힘은 평균 힘이 됩니다. 이렇게 힘이 변화할 때는 그래프를 통해서 구하는 게 편합니다. 힘 이동거리 그래프의 면적이 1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면적을 이용해서 구해주게 되면 탄성 퍼텐셜 에너지는 2분의 1 kx 제곱이 됩니다. 용수철에 매달린 물체는 평형점을 기준으로 주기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퍼텐셜 에너지 변위 그래프를 나타내면 2차 함수 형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참고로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퍼텐셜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라고도 불렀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존력이 해준 일은 퍼텐셜 에너지 변화량의 음수값이라고 했었죠. 여기서 보존력은 탄성력이기 때문에 탄성력이 해준 일이 퍼텐셜 에너지 변화량의 음수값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끝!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